안녕하세요. 여주 둥지고인 중개사 규돌이 전규석입니다. 웃음은 인생의 보약이라고 하는데요. 오늘도 함박 웃음 가득한 날 되시길 바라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여주의 관문이라 할 수 있는 흥천면에 위치한 경강선 세종대왕릉역 역세권에 옹골차게지은 모던한 스타일의 고급 전원주택 매매 소식입니다. 먼저 오늘 매물의 특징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세종대왕릉역이 자차로 약 오 분 이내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전철을 이용하시는 데 장점이 있고요. 두 번째는 서여주 아이씨가 자차로 약 오 분 거리로서 고속도로를 이용하는 데도 편리하고요. 세 번째 특징은 성남 장호원간 고속가도로와 연결되는 사 차선 도로가 자차 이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고속도로를 이용하지 않아도 금방 서울로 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네 번째 특징으로는 현재 세종대왕릉역을 중심으로 역세권 개발 사업이 한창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장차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으로서 입지 여건과 도로 사정과 생활 인프라가 아주 좋은 곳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부지면적은 사백오십일 제곱미터로 백삼십육 평인데요. 전용면적이 백십칠 평이고 도로지분이 열아홉 평 있습니다. 주 구조는 일반 목구조이고 주택은 백삼십구 점 이이 제곱미터로 사십이 평의 복층으로서 일 층이 이십오 평이고 이 층이 열일곱 평입니다. 기반시설로는 벌크형 엘피지 가스와 상수도와 개별정화조 시설이고 취사용으로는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차량 두 대용 주차장이 확보되었고요. 방향은 거실창 기준으론 서향이지만 각 호실마다 고운 햇살이 잘 들어오도록 채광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입주 시기는 상호 협의하시면 되고 사용 승인은 이천이십 년 시월 삼십일로 현재 삼 년 경과되었지만 신축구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매매가는 삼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아스콘으로 포장된 육 미터 진입로를 따라서 물건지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도로는 불편하지 않을 만큼 약하게 경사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 물건은 원주민 동네와는 조금 떨어진 한적한 곳에 총 일곱 세대로 형성된 소형 전원주택 단지에 위치하고 있어 조용하면서도 외롭지 않은 주택이고요. 또 주변 주택들보다는 좀 더 높은 위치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내려다 보이는 조망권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설명을 드리면서 물건지에 도착했는데요. 담장은 고가의 큐블록으로 쌓았지만 대문은 설치되어 있지 않은 모습이죠. 이렇게 대문이 없더라도 방범상 아무런 문제가 없는 살기 편한 전원주택입니다.
주택 입구에는 잡초가 나오지 않도록 자갈을 깔았고요. 좌측으로는 차량 두 대를 주차할 수 있는 주차장과 텃밭이 조성되어 있고 포치 공간으로 시공된 현관문 앞쪽으로는 넓은 데크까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출입구에서 우측으로 들어가면 예쁘게 가꾸어진 잔디 정원이 나오는데요. 조금 전에 설명드렸듯이 지적 경계선을 따라서 튼튼하게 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잔디 정원에는 고운 햇살 아래 티테이블이 놓여져 있고요. 야외 수도시설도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앞에 썬룸이 설치된 앞정원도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가장자리 쪽으로는 아름다운 곡선의 미를 살려서 화단이 예쁘게 조성되어 있는데요. 각종 정원수들과 야생화가 많이 식재되어 있는 화단입니다. 오늘 설명드리고 있는 매물의 생활권은 흥천면 소재지보다는 세종대왕면 소재지가 조금 더 가까운 곳으로서 두 군데를 아울러 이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세종대왕면 소재지는 자차로 약 사 분 정도 거리이고 흥천면 소재지는 약 오, 육 분 정도면 이동하실 수 있고요. 여주 시내는 십 분 이내 거리이고 이천 시내도 십오 분 정도면 갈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생활 인프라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주택 좌측 부분으로 왔는데요. 이곳에는 승용차 두 대를 댈 수 있는 주차장이 있고요. 주택 외벽을 보시면 화이트 색상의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주차장 안쪽으로는 제법 넓어 보이는 텃밭이 조성되어 있는데요. 각종 채소들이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고요. 벌크형 엘피지 가스통도 이곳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택 외부를 모두 확인하셨고요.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쪽문을 통해 데크로 올라오면 안전하게 난간이 설치된 데크가 나오는데요. 데크를 보시면 그동안 관리를 잘 해오셨기 때문에 컨디션도 아주 좋고요. 또 포치 공간 지붕을 보시면 고급 자재로 길게 설치가 되어 있어 데크에서 차를 마실 수 있도록 티테이블도 놓여져 있습니다. 고급스럽게 설치된 방화문을 열면 바로 방범 기능이 있는 방충문이 접이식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또 민트 색상의 타일로 시공된 전실 공간 우측에는 전기통신 단자함이 설치되어 있고 또 좌측으로는 화이트 색상의 신발장이 네 칸으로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아쿠아 유리가 들어간 삼연동 중문을 열면 좌측으로는 주방과 다용도실이 배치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방 하나와 욕실 두 개와 거실과 썬룸이 배치되었는데요. 먼저 우측에 있는 거실로 가보겠습니다. 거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었고요. 도배는 민트 색상의 실크 벽지로서 신선한 느낌이 나는 거실입니다. 우물형 천장에는 주광색 라인 조명이 들어가 있어 더욱더 아늑하고 포근하게 느껴지는 거실이고요. 삼면에다 대형 소파를 놓아서 그런지 거실이 꽉 차 보이는 모습입니다. 우측 벽에는 터치형 월 패드와 각종 컨트롤러가 부착되어 있고요. 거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커튼이 드리워진 거실 창호는 단열과 방음에 탁월한 엘지하우시스 지인 제품의 페어그라스 이중창으로 시공을 해서 단열과 방음성을 높였고요. 거실창을 나가면 상당히 넓게 시공된 썬룸이 나오는데요. 고급 렉산으로 시공되었고 창문에는 모두 방충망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좌측으로는 소파가 놓여져 있고요. 우측으로는 파라솔과 에이자형 테이블이 놓여져 있는데요. 이 파라솔 같은 경우는 여름에는 이렇게 그늘막이 될 수 있도록 안에다 들여놓았고요. 겨울에는 파라솔 없이 하루 종일 따뜻하게 이용할 수 있는 썬룸 공간이라고 합니다. 이 썬룸에는 아름답게 조성된 잔디 정원으로 바로 나갈 수 있도록 편리하게 출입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본 매물 같은 경우는 방 세 개와 욕실 세 개로 구성되었는데요. 이어서 보실 곳은 일 층 첫 번째 방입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전용 욕실과 파우더룸이 배치되어 있어 메인방으로 쓰셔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넓은 방입니다. 이 방에는 현재 퀸사이즈 침대와 가구들이 배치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유 공간이 많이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예쁜 커튼이 두 겹으로 설치된 창문은 정원 쪽이 보이도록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방 좌측으로는 파우더룸과 욕실이 배치되었는데요. 파우더룸은 문이 없는 오픈형으로서 화장대와 거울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이 파우더룸에도 채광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공기순환도 원활하게 잘 되도록 시공되었습니다. 이 파우더룸에서 여닫이 문을 열면 전용 욕실이 나오는데요. 이 욕실에는 청색 계열의 타일로 포인트를 주었고요. 타일도 보시면 고급 자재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 욕실에 시공된 도기는 모두 한샘 제품으로 시공되었는데요. 반다리 세면대와 좌변기와 거울이 들어간 수건장과 선반이 들어간 샤워기 세트가 세팅되어 있고요. 환풍구와 환기창까지 모두 설치되어 있는 깔끔하고 쾌적한 욕실입니다.
거실에는 게스트용 화장실을 하나 배치해서 손님들을 배려했는데요. 이곳에는 좌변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화장지 같은 것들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작게 들어가 있습니다. 중문을 기준으로 좌측 공간에는 주방과 다용도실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먼저 주방을 보시겠습니다. 주방에는 화이트 색상의 싱크대가 기역자 모양으로 상하부장이 모두 설치되어 있고요. 싱크대 안에는 대형 냉장고장과 전기밥솥과 하이브리드 인덕션과 chimney hood가 설치되었고 하부장에는 오븐 레인지가 빌트인되었습니다. 우측으로는 와이드한 사각 싱크볼과 채광 환기창까지 잘 설치되었고 천장에도 싱크대 모양처럼 기역자형으로 이동형 스포트라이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좌측으로는 현재 사 인용 식탁이 놓여져 있지만 육 인용도 가능하겠고요. 물고기 형태의 예쁜 등과 박스창이 설치되어 있어 다이닝 공간으로 꾸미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냉장고장 좌측으로는 히든도어가 설치되어 있어 열어보았더니 이곳에는 넓은 다용도실이 숨어 있었는데요. 이곳은 주방의 연장선으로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용도실도 상당히 넓은 모습인데요. 이곳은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로서 채광환기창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 이곳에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수직으로 설치할 수 있고 또 김치냉장고도 이곳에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층을 모두 확인하셨고요. 이제 계단을 따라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은 튼튼한 멀바우 계단으로 시공되었고 계단 실벽에도 장식용 박스를 만들어 소품들로 멋지게 장식해 놓았습니다. 계단실에는 세로형 채광환기창을 설치해서 계단실이 전체적으로 환한 모습입니다. 전체 내부 구조는 방 세 개와 욕실 세 개와 거실 두 개와 주방과 다용도실과 넓은 썬룸과 이 층의 실내용 발코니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층에는 방 두 개와 욕실 하나와 거실과 실내용 발코니가 배치되어 있는데요. 이 층으로 올라오면 먼저 예쁜 거실이 이렇게 나옵니다. 계단실 벽 쪽으로는 장식용 박스 네 개가 가로형과 세로형으로 설치되어 있어 다양한 소품들로 장식을 해 놓았고요. 바로 맞은편 쪽으로는 육 인용 탁자가 놓여져 있습니다. 천장에는 주광 색상의 조명등이 들어가 있고 또 민트 색상의 실크 벽지와 어우러져 한층 더 화사하고 고급스럽게 연출되어 있는 거실인데요. 며칠 전에 가족 구성원 중에 생일 맞이한 가족이 있어 이곳에서 생일 파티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처럼 이 공간은 가족 파티룸으로 이용하시기 아주 좋은 공간입니다. 이곳에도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시스템 에어컨은 이렇게 일 층 거실과 이 층 거실에 각각 하나씩 두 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 거실에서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 보면 두 번째 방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폭도 넓고 깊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창문은 두 면으로 설치를 해서 채광과 조망권을 충분하게 확보했고 또 공기순환도 원활하게 잘 이루어지는 방입니다. 이 두 번째 방에서 나가 거실을 지나면 계단실 바로 좌측으로 이 층 공용욕실이 배치되었는데요. 이 욕실 같은 경우는 일 층 안방에서 보셨던 전용 욕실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욕실도 마찬가지로 청색 계열의 타일로 포인트를 주었고요. 타일도 보시면 고급 자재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 욕실에도 한샘 제품으로 시공되었는데요. 반다리 세면대와 좌변기와 거울이 들어간 수건장과 선반이 있는 샤워기가 세팅되었고 환풍구와 환기창이 모두 설치되어 있는 깔끔한 욕실입니다. 이 층 욕실에서 나가면 좌측으로 세 번째 방이 나오는데요. 이 방도 역시 작지 않은 방입니다. 이 방에도 퀸사이즈 크기의 침대가 놓여져 있고요. 이 층 테라스 쪽으로 채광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고 또 이 방에는 실내용 발코니로 나갈 수 있도록 밀폐력이 상당히 좋은 터닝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발코니 같은 경우는 그레이톤의 포세린 타일로 시공된 바닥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는 모두 우드톤의 템바보드로 고급스럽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을 보시면 풍선처럼 예쁜 전등이 달아져 있고요. 창문은 정원 쪽으로 상당히 넓은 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폴딩 도어를 접고 주름 방충창을 펼치면 모기도 안 들어오고요. 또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창문으로 내려다 보이는 조망인데요. 이웃들이 옹기종기 모여 사는 정겨운 모습도 보이고 또 우리 집 정원과 함께 시원스럽게 트여있는 조망이 멋지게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여주의 관문이라 할 수 있는 흥천면에 옹골차게 지어진 모던한 스타일의 고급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올 세라믹 사이딩으로 시공되어 있어 관리하시기 편리한 전원주택입니다. 적당한 크기의 텃밭도 있고요. 넓은 썬룸과 실내용 발코니와 시원하게 트인 조망권이 확보되어 있고 또 전철역과 서여주 아이씨가 자차 오 분 거리로 접근성도 좋은 곳이고 학교, 은행, 마트 등 생활 인프라도 자차 사 분이면 이용이 가능한 곳으로서 부지면적 백삼십육 평에 건평이 사십이 평으로 매매가는 삼억 구천오백만 원인데요. 가성비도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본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여주 둥지공인중개사 규돌이를 찾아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다정한 말은 누군가의 가슴속에 하루 종일 꽃을 피운다고 하는데요. 오늘도 다정한 말로 행복을 전하는 고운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